잘못을 하면 벌을 받아야 한다라는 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는 주장이죠. 그런데 어떤 죄를 지은 사람에게 어느 정도의 벌을 내려야 할 것인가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기준을 오랜 기간 논의한 끝에 나온 결과물이 바로 법과 형벌입니다. 현대사회에 들어서는 그래도 형벌의 강도가 줄어들었지만 고대의 사회, 특히 그 중에서도 고대 중국에서는 죄인에게 내리는 형벌이 무시무시하기로 악명이 높죠. 과연 고대의 중국에서는 범죄자들에게 어떻게 죗값을 치르게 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범죄자가 어떤 죄를 저질렀느냐에 따라서 묵형, 의형, 월형, 궁형, 대벽의 5가지 형벌을 내렸다고 하는데 그중 묵형이 가장 가벼운 처벌이고 뒤로 갈수록 더 무거운 형벌로 취급받았다고 하죠. 보통은 각각의 형벌을 하나씩만 받았지만 진시황 시절 승상이었던 이사처럼 오형 중에 여러 가지 형벌들을 종합 선물 세트처럼 받은 뒤 작두를 허리로 잘라 죽이는 요참형으로 죽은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주로 역적 같은 중죄인의 경우에 여러 가지 형을 한 번에 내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나라가 건국된 이후 숙청을 당했던 대장군 한신과 유방을 도와 큰 공을 세웠던 팽월 등이 이런 오형 종합 세트에 더해서 채찍질까지 당한 후 참수되었다고 하죠. 먼저 묵형이란 그 사람이 저지른 죄가 무엇인지 먹으로 글씨를 써서 몸에 새기는 일종의 문신형입니다. 오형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형벌이기는 하지만 얼굴처럼 옷으로 가릴 수 없는 부위에 문신을 새겼기 때문에 이 형벌을 받으면 집 밖으로 나갈 때마다 자신이 범죄자라 광고를 하고 다니는 꼴이었다고 하죠. 때문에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질 수가 없었으며 문신을 가리고 다니기 위해서는 남들과 달리 눈에 띄는 복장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범죄자로 의심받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네요. 마치 현대의 전자발찌와 같은 형벌이죠. 특히 여성들의 경우에는 이 묵형을 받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했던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고대의 봉건체제 하에서 여성들이 얼굴에다 나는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라는 글자를 얼굴에 새기고 평생을 지낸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형벌이었기 때문이죠. 묵형은 경형이라고도 불렸는데 이 경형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항우의 부하 중 가장 용맹스러웠다고 알려진 영포입니다. 영포는 원래 평민 출신이었는데 그가 아직 어렸던 시절 어떤 사람이 그의 관상을 보고는 형벌을 받은 후에 왕이 될 상이라는 말을 남겼다고 하죠. 당시의 영포는 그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갔는데 이후 법을 위반해서 이마에 진짜로 경형을 받게 되는 일이 생겼죠. 그런데 정작 영포는 형벌을 받고 나서 옛날에 내가 형벌을 받은 후 왕이 될 관상이라고 얘기한 사람이 있었는데 정말로 형벌을 받았으니 훗날 왕이 되겠구나 라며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주위 사람들은 영포가 형벌을 받고 미쳤다고 생각했지만 훗날 영포는 유방의 편에 서서 공을 세운 끝에 정말로 왕자리에 오르게 되죠. 수호전에 나오는 송강 또한 묵형을 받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의형은 죄인의 코를 베어내는 형벌로 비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피를 너무 많이 흘리거나 쇼크사하는 게 아닌 이상 코를 베인다고 해서 죽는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그 당시 코를 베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상징하는 의미도 있었기 때문에 당하는 입장에서는 엄청난 굴욕이었으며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보기 흉한 모습이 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게 됐다고 하죠.
이 형벌은 고대 중국뿐만 아니라 동로마 제국에서도 존재했는데 서로 황제 자리를 다투었던 후계자를 처리하거나 반역죄를 저지른 역적을 처벌할 때 큰 굴욕을 주기 위해 이런 형벌을 썼다고 합니다. 인도에서도 이처럼 코를 베어버리는 형벌이 있었는데 주로 간통죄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행해졌다고 하네요. 그런 형벌을 내린 이유는 얼굴에서 유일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자름으로써 그가 범죄자였음을 평생 드러나도록 하려는 의도였다고 합니다. 때문에 코를 잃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코를 다시 만들려고 했죠. 그래서 이 잘려진 코를 복구하기 위해 다른 부위의 피부 조각을 떼내서 잘린 부위에 붙이는 시술이 생겨났는데 이것이 바로 역사상 최초의 성형수술로 기록돼 있다고 합니다. 월형은 죄인의 발뒤꿈치를 잘라내는 형벌인데요. 아킬레스건과 그 주변을 통째로 잘라내버리는 이 형벌을 받은 사람은 제대로 걷지조차 못하는 신세가 되었다고 하죠. 한마디로 말해서 멀쩡한 사람을 장애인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손빈병법이라는 책을 저술한 것으로 유명한 손빈이 이 월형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실제로 그가 받은 것은 월형이 아니라 무릎 슬개골을 뜯어내는 형벌인 빈형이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형벌은 궁형으로 남자의 경우 성기를 잘라내버렸고 여자의 경우에는 평생 감옥에 가둬버리거나 성기 부분을 망가뜨려 성생활을 못하게 막았다고 하죠. 여성의 음부를 실로 꿰매거나 자물쇠를 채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을 걷지도 못하는 신세로 만들어버리는 월형보다 궁형이 더 무거운 처벌이라 여겨졌던 이유는 궁형을 받다가 죽는 사람이 더 많았던 데다가 월형은 본인의 신세만 망치는 선에서 끝나지만 궁형의 경우 아예 자손의 대가 끊기기 때문에 그때부터 제대로 된 사내 취급을 못 받는 굴욕적인 의미가 컸기 때문인데요. 고대 중국의 중범죄자에게는 대벽과 궁형 중 하나를 선택할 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비록 큰 죄를 저질렀더라도 대벽을 선택하면 목숨을 잃는 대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성대하게 장례를 치러줬죠. 하지만 궁형을 선택한 사람의 경우에는 이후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사람을 멸시했으며 심한 경우에는 침까지 뱉어가면서 조롱했다고 하죠. 궁형을 받았다는 것은 죽을 죄를 지은 주제에 궁형을 선택하면서 뻔뻔하게 살아남았다는 의미였기 때문에 평생 동안 조롱을 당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궁형을 당한 유명한 인물로는 중국의 역대 역사서 중 최고로 평가받는 사기를 지은 사마천이 있죠. 기원전 99년 한무제의 명으로 흉노를 정벌하러 떠났던 장군 이릉이 흉노에 패하며 포로가 된 사건이 일어나자 보고를 받은 무제는 크게 화를 내며 이릉을 어떻게 처분할지 결정하기 위해 중신들과 회의를 열었습니다. 다른 신하들은 모두 이릉을 비난하며 이릉의 가족까지 처벌하자고 주장하는 가운데 오직 사마천만이 이릉을 두둔하면서 한무제의 노여움을 사게 되었죠. 이후 사마천은 사형을 당하게 되었는데 당시 그가 목숨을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은 어마어마한 벌금을 내거나 궁형을 받는 것뿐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기준으로 50만 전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벌금을 내는 것이 불가능했던 사마천에게는 궁형을 받거나 죽음을 택하는 선택지밖에 남지 않았죠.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궁형을 받는 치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사형을 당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분위기였지만 사마천은 사기를 완성시키기 위해 궁형을 받아들였다고 하네요. 마지막 형벌인 대벽은 바로 죄인이 목숨을 잃게 되는 사형을 말하는 것으로 목을 베는 참수형과 죽인 후 시신을 거리에 내다거는 기시, 작두로 허리를 베는 요참형, 그리고 목과 사지를 밧줄에 묶어 소나말의 힘으로 각각 반대 방향으로 당겨 찢어 죽이는 거열형이 있었습니다. 대벽을 받을 예정인 죄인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궁형을 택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궁형을 받은 사람은 그 이후부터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자존심이 강했던 사람들은 목숨을 잃을지언정 궁형을 택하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옛날 중국인들은 오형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고문하거나 죽였죠. 쇠말뚝으로 죄인의 머리를 관통시키는 형벌인 착전이나 명나라 시대에 만들어진 형벌인 입가 등이 있는데요. 입가형을 받는 사람은 나무우리 안에 갇히게 되는데 나무우리 위쪽 머리 부분에는 칼날이 있으며 죄수의 발 부분에는 벽돌을 놓아 엉거주춤한 자세를 만듭니다. 입가 속에 갇힌 죄수는 목만 밖으로 나온 채 앉지도 못하고 우리 속에서 서 있어야만 했는데요. 입가에 목을 채우는 부분은 사람의 키보다 높아서 일단 죄수가 그 안에 갇히면 오랫동안 버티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했다고 하죠. 그래서 입가 속에 죄인을 가둘 경우 형을 집행하는 병사가 죄인의 발밑에 벽돌을 몇 개 넣어서 죄수의 목이 조여도 3, 4일 정도는 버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후 죄인이 죽을 죄를 지은 것이 확실하다고 판단되면 발밑에 넣은 벽돌을 빼내버렸고 안에 있던 죄수는 하루도 버티지 못하고 죽게 되죠. 명나라의 비밀 경찰들이 중요한 사건의 용의자로 의심되는 인물에게 이 입가를 자주 사용했기 때문에 당시 명나라의 사대부들은 입가라는 이름만 들어도 얼굴색이 변할 정도로 치를 떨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중국의 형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려요.